안녕하십니까. 대구의사 김땡땡입니다. 아, 어색하네요. <laughs> 요즘에는 미디어들이 많이 발달을 해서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정보를 나누고 전달하고 또 즐거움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것들을 알 수도 없었고 배울 수도 없었고 책이라는 것도 있는지도 모르고, 옛날에 제가 맨 처음에 학교에 들어갔을 때 교과서들이 대부분 영어로 된 원서들입니다. 그 책들을 사고 공부를 하는데 원서 자체도 너무 어렵고요. 기초가 되게 중요한데 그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 대학교에서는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괴롭혀서 어떻게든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듭니다. 말 그대로 주입식 교육이죠. 무조건 외우고 외우고 달달 외우고 시험 패스해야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교육에 익숙하다 보니 무언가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해져 있고 치료는 이렇게 해야 된다. 보수적인 의료 시스템 안에서는 교수님 말씀이 하늘의 말씀이랑 똑같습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고 환자를 직접 보고 아, 생각이 좀 열려 있다고 할까요? 크리에이티브하다고 할까요? 단순히 받아들이지 않고 항상 의심을 하거나 더 좋은 방법이 없지 않나? 이게 진짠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자폐를 치료하는 논문들을 계속 보다 보면 우리 의료 자체가 잘못됐구나. 의사들이 환자들을 돌보는 게 당장의 미봉책밖에 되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이 몇 년간 연구된 것들이 매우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의료 현장에서 적용이 될 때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제 아이를 치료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했던 것이고, 실제로 치료를 해봤을 때 놀라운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구월생이니까 이십칠 개월이네요, 이제. 야, 빠릅니다. 벌써 이십칠 개월이 됐다는 게 마음이 굉장히 급합니다. 얼마 시간이 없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제 집에 갔더니 우리 아들이 엄마 엄마 하더라고요. 아빠는 안 합니다. 양치질을 하거나 화장실에서 제가 볼일을 보면 얘는 이걸 쳐다보면서 그거를 따라하기도 하고요. 행동 모방이 많이 늘더니 이제 슬슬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누나라는 말하고 엄마라는 말도 하고 아빠라는 말만 좀 했으면 참 좋겠는데 <laughs> 자신만의 세계에 빠진, 전혀 쳐다보지도 않고 전혀 통제가 안 되던 아이가 이제는 저와 같이 놉니다. 숨바꼭질도 하고요. 예전에는 자기가 찾는 술래밖에 못했는데 이제는 숨기도 하더라고요. 정말 기적 같은 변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이 기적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을까, 좀 더 많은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 어떻게 전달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병원에 찾아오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자폐 원인이 무엇인가요? 에이에스디가 도대체 왜 생기나요? 저 때문일까요? 티비 때문일까요? 물어보십니다. 아직 모르죠. 원인이 너무 다양하게 생각되어집니다. 자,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Mitochondrial dysfunction, inflammation, oxidative stress, metabolic abnormality, brain gut microbiome axis 다 원인입니다. 저도 맨 처음 공부할 때는 이렇게도 설명했다가 저렇게도 설명했다가 도대체 뭐란 말이냐, 점점 공부를 계속할수록 이게 다 연결이 돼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또 치료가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티즘의 원인 중 하나가 metabolic abnormality라고 생각합니다. 대사 이상이라고 하는 거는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왜 대사 이상이 생겼을까? 라는 걸 생각해 봐야 돼요. 미토콘드리아가 역할을 못하면 대사 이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enzyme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대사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서 enzyme들이 망가지면 대사 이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세포막의 유동성이 떨어져 신호가 전달이 되지 못하거나 아니면 신경 전달 물질들이 잘 만들어지지 않으면 대사 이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대사 이상을 치료하고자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아니면 inflammation을 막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치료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막으려고 하는 것도 치료입니다. 자, 다시 강론으로 들어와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folate입니다. 비타민 비 나인이라고도 하고요. Folic acid라고도 하고 엠티에이치에프, 뭐 tetrahydrofolate, folinic acid, 이게 다 folate 동네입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죠. Methylation cycle과 folate cycle이 서로 맞물려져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에서 메티오닌으로 넘어가는 methylation cycle과 밀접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또 folate cycle은 퓨린과 thymidine metabolism에도 영향을 미쳐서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또 folate는 tetrahydrobiopterin, 아우 발음도 어렵습니다. 비에이치 포를 합성하는 데 관여를 하게 됩니다. 지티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비에이치 포 합성에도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또 folate는, 엽산은 methylation cycle에서 호모시스테인이 글루타치온으로 합성되는 부분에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정리하자면 methylation, 디엔에이, 유전자 regulation, 비에이치 포 합성에도 관여하고요. 글루타치온 생산에도 관여하고 methylation cycle에도 관여하게 됩니다. folate 하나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folate가 좋은지 아니면 active form들이 좋은지, 소위 말하는 활성형 엽산이 좋은지 그거를 고민했다 하면 대부분의 논문은 folate나 합성형 엽산을 연구하지 않고 folinic acid 제품들에 대한 연구들이 많습니다. 다행히 folinic acid는 전문 의약품이 있습니다. 사실 이 정보는 저희 병원에서 치료하고 있는 아이의 어머니가 알려주셨습니다. 뜬금없이 이 약을 처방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해서 그게 뭡니까? 그랬죠. Folinic acid? 잘 모르는 건데. 연구 논문마다 다소 차이가 있지만 이 밀리그램으로 연구된 논문을 봤을 때 십오 킬로그램라고 하면 삼십 밀리그램입니다. 삼십 밀리그램이면 현재 유통되고 있는 전문 의약품이 한 알에 오 밀리그램짜리입니다. 두 알, 두 알, 두 알을 먹어야 약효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엽산이 턱없이 부족했구나, 이런 생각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래서 B complex, 물론 B complex에도 엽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B complex의 용량도 증량하고 folate를 추가로 따로 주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용량이어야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카르니틴도 많이 먹이라고 하고 비타민 B도 많이 먹이라고 하고 folate도 많이 먹이라고 하고, 도대체 이 사람 이상한 사람 아니야? 다 논문에 있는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용량을 바꿨을 때 아이는 정체되어 있던 발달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다고 무언가 부작용이 생긴 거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중요한 영양소이긴 하지만 특히 folate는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methylation, 디엔에이 metabolism, 비에이치 포 metabolism, 글루타치온 metabolism에 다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또한 비에이치 포 metabolism이 잘못됐을 경우에는 페닐알라닌 대사에 이상이 생깁니다. 대표적인 병이 페닐케톤 요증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페닐알라닌을 대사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기게 되는데 대표적인 증상이 ASD 증상입니다. 물론 생명도 위험하고요. 또한 folate가 뇌로 전달이 돼야 뇌 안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metabolism이 뇌 안에서도 작동이 되겠죠. Folate receptor, folate 채널들이 잘 작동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선천적으로 이 folate receptor들이 시원찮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뇌 안으로 folate를 밀어 넣어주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또 자가 면역 질환처럼 이 folate receptor, folate 채널에 antibody들이 들러붙어서 자가 면역 반응을 일으켜 receptor들을 파괴시키는 경우도 생긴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는 당연히 뇌 속의 folate의 부족한 현상이 생기는 것이죠. 그 결과는 에이에스디의 증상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한 호모시스테인 요증이라는 병도 있습니다. 이것도 호모시스테인을 처리하지 못하는 선천적 대사 이상인데 호모시스테인 요증의 증상도 에이에스디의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urea cycle disorder라는 병도 있습니다. 얘도 선천성 대사 이상 증후군인데 에이에스디의 증상을 갖고 있습니다. 또 propionic acid 뇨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전에 propionic acid가 neurotoxic하니 이거를 막아야 된다, 장에서 많이 올라온다, 이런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propionyl CoA carboxylase라는 enzyme의 이상으로 생기는 대사 이상입니다. 얘도 에이에스디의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선천성 대사 이상이 우리 ASD 아이들한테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비슷한 대사 이상이 일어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대사 이상과 mitochondrial dysfunction, neurotransmitter의 이상들, 이러한 모든 것들이 각각 전혀 다른 게 아니라 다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합니다. folate도 그 중심에 서 있고, 이 folate에 의해서 유전자를 regulation해서 enzyme을 생산하고 신호들이, neurotransmitter들이 전달되는 이러한 시스템의 핵심은 folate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folate가 얼마나 중요한지 짐작하게 합니다. 이러한 대사 이상과 mitochondrial dysfunction disease, 예를 들어 mitochondrial encephalopathy, 다 대사 이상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해드리겠지만 folate, 비타민 육, 비타민 십이, 마그네슘, 이 네 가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애들입니다. 오늘부터라도 folinic acid 페르본이라고 하는 전문 의약품으로 충분한 용량으로 투여를 해보시는 게 아이들 대사 이상과 증상을 개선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고 다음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아들 양치할 거야. 어, 그래, 그래.
효나! 아니, 아직 덜 됐어. 덜 됐다고, 효나.
희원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치카치카. 어, 치카치카. 어, 비슷하게 하는데. 어, 불소 있는 거 안 돼. 음. 치카치카 해. 가서. 치카치카. 치약, 치약 해줘. 치약 해줘. 치약 해줘. 응.
아니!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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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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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우, 치약을 도대체 이거 얼마나 쓰려고. 너 너무 비싸. 어? 그치? 아, 또 달래. 뱉어야 돼, 희원아. 먹으면 안 돼. 태, 카 해야, 태 해야 돼, 태. 희원이, 이거, 희원이 올라갈 수 있게 해주라. 신아. 희원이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태해. 태, 태. 태, 태. 아, 이거 다 먹었어. 에, 태.
치아 그만. 치아 퇴, 너 퇴 안 했어. 어, 우와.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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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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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봐봐, 아빠 봐봐. 봤지? 봤지? 아, 뱉, 먹고 뱉어야 돼. 뱉어, 뱉어, 뱉어. 오, 그렇지, 그렇지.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